양심을 갖고 한 말인가? 지소미아로 한국과 일본의 진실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구체적인 증언들이 나오자 일본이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해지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경제산업성의 발표가 사실과 달랐다며 강력하게 항의했고 일본이 이에 사과했다고 밝혔지만 일본은 사과한 사실이 없다고 했습니다. 양국 간의 공방전이 벌어지는 사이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이 거짓말을 하고 있으며 만약 사실이었다면 누구에게 사과를 받았는지 밝히면 되지 않냐고 조롱했습니다. 일본 정부도 한국의 비판을 항의라고 일축하며 냉정히 대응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한국은 구체적인 사실을 제시하며 누가 거짓말을 한 것인지 밝혔습니다. 외교 소식통은 외교부가 22일 밤 주한 일본 대사관 정무공사를 초치해 경제산업성의 브리핑에 대해 항의했고 이 자리에서 정무공사로부터 일본 정부의 사과의 뜻을 전달받았다고 밝힌 것입니다. 이 소식통은 일본 측이 경제산업성의 무리한 브리핑에 죄송하다는 취지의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의 거짓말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정부가 지소미아 종료 유예를 발표하자 자신들이 양보한 것이 전혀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한국이 지소미아를 종료하려고 하자 일본이 먼저 대화를 제안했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지소미아 종료를 일주일 정도 앞둔 시점에 한국 측의 화이트리스트 복원을 비롯한 수출규제 처리를 논의할 국장급 회의를 하자고 제안해왔습니다. 여기서 일본은 수출규제 철회에 한 달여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언급했다고 했습니다. 이 제안에 한국 정부는 앞으로 한두 달 정도 일본의 태도를 지켜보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지소미아는 종료되지 않고 조건부 유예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벌써부터 수출규제 철회에 한 달여 정도가 걸린다는 것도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 관계자는 마이니치 신문에 대화를 거듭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이 그룹 A로 복귀하는 데는 수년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한 달이면 협의를 통해 수출 규제를 풀 것처럼 말해놓고 지소미아 종료가 유예되자 수년이 걸린다고 또 말을 바꾼 것입니다. 지금 일본은 거짓말을 일삼으며 한국 정부를 기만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지소미아 종료 전에 일본이 대화 제의를 해온 것은 미국의 압력이 컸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수혁 주미대사는 25일 미국 워싱턴에서 지소미아 종료 통보 철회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한국이 지소미아 종료를 거둬들이도록 미국이 일본을 압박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일본은 끝까지 버티려고 했지만 미국의 압력에 수출 규제에 대해 협의하겠다고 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일본의 모습은 전혀 진정성을 찾기 힘들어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의 이 같은 어이없는 태도에 한국 정부는 확실하게 공언했습니다.
한국에서 경제활동을 하는 모든 국민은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마찬가지인데요. 법인을 차리고 사업을 하게 되면 매출액 2억 원 이하의 경우 10%부터 시작해서 3천억 원을 초과할 경우 최대 25%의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외국 기업들도 마찬가지죠. 한국에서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하여 돈을 벌었으면 당연히 한국에서 세금을 내는 것이 의무인데요. 여기 국세청의 자료를 보시면 소득세법 시행령 119조와 156조, 법인세법 시행령 93조와 98조에 따라서 국내 사업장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모두 최대 20% 이상의 법인세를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십 년 전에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돈이 없었기 때문에 외국인 기업들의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외국인 투자 촉진법을 만들어 외국인 투자 기업들의 법인세와 소득세를 감면해주는 특혜를 주었는데요. 이는 최대 5년 동안 법인세를 100% 면제해주고 추가로 2년 동안 세금을 절반으로 줄여주는 엄청난 혜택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죠. 오히려 한국이 해외 국가들의 인프라 건설이나 돈이 필요한 글로벌 기업들의 투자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말도 안 되는 특혜는 없어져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이고 진작에 사라져야 했지만 드디어 올해부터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만약 외국 기업들이 한국에서 벌어들이는 수조 원 이상의 막대한 수익을 한국 내에서 일자리 창출 혹은 R&D 센터를 세우는 등의 투자에 적극적이었다면 외국인 투자 촉진법은 절대로 개정되지 않았겠죠. 그런데 상당수의 외국 기업들이 어떻게든 한국에서 세금을 덜 내기 위해서 온갖 꼼수들을 동원하고 있는데요. 특히 일본 기업들이 대한민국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의 야비한 행동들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심각합니다. 일본 기업들의 비열한 꼼수들을 들으시다가 혈압이 일시적으로 치솟을 수 있으니 특히 혈압이 평소에 120에서 90이 넘게 측정이 되는 분들은 충분한 물을 섭취하시고 안정을 취한 상태에서 영상을 다시 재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최근 4년 동안 일본 법인들이 한국에서 올린 매출액은 47조 5천억 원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세금을 얼마나 냈을까요? 1년에 2억 원 이하의 매출액을 올리는 자그마한 한국의 기업들에게 적용되는 10%의 법인세율을 적용해도 4조 7천억 원의 세금을 냈어야 정상인데요. 일본 기업들은 47조 5천억 원을 벌어들인 후 납부한 세금이 3천억 원에 그쳤습니다. 매출액 대비 0.6%, 정말 이상해 보이죠? 똑같이 한국에서 사업을 하는데 한국 기업들은 최대 25%의 세금을 내는데 말이죠. 2017년도 기준 한국에 있는 일본계 법인은 총 381개였는데 보시는 것처럼 도매업과 서비스업이 대부분이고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는 제조업과 건설업은 별로 되지 않죠. 이렇게 벌어들인 돈을 조세 회피처에 미리 설치해둔 법인으로 말도 안 되게 높은 금액을 배당을 주는 등의 방식으로 한국에서 세금을 내지 않으려 발버둥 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배당금이라는 것이 자기 자본 중에서 자본금을 초과하는 금액, 즉 쉽게 말해서 사업을 더 키우기 위해서 재투자할 금액을 제외하고 남는 현금을 회사 주식을 보유한 주주들에게 나눠주는 것으로 한국의 5대 대기업들의 시가 배당률을 보시면 삼성전자 3.66%, SK하이닉스 2.48, 현대차 3.38, LG화학 1.73, 현대모비스 2.11% 등 대부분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이죠. 그런데 일본의 도시바 일렉트로닉스 코리아는 지난해 순이익이 60억 원인데 배당금은 이보다 많은 92억 원으로 배당 성향이 153.3%, 또 일본의 도레이 첨단 소재는 612억 원의 순이익 중에서 절반이 넘는 348억 원을 배당하였고, 소니코리아는 122억 원의 순이익 중 40%인 49억 원을 배당으로 책정하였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배당 성향이 20%대인 점을 고려한다면 상당히 높은데요. 이 엄청난 규모의 배당금들은 고스란히 일본 혹은 제3국에 있는 일본 법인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일본 법인들만 이런 식으로 한국에서 세금을 적게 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시바 일렉트로닉 코리아보다 심각한 기업들이 바로 중국의 지리자동차가 인수한 볼보그룹 코리아와 또 중국의 안방그룹이 사버린 동양생명의 경우 배당금 규모가 이들이 한국에서 벌어들인 순이익의 무려 2배, 200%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중국과 일본 기업들은 그동안 해외 투자 촉진법을 이용해서 한국에서 1%도 안 되는 최소한의 세금을 내고 일자리나 투자를 늘리기보다는 자신들의 국가의 수익을 최대한 많이 옮기기 바쁜 듯 보입니다. 이들의 매출액 대비 기부금을 보시면요, 0.00%에서 0.01% 사이로 한국이라는 사회에 환원하는 것에는 관심이 거의 없는 것 같네요. 이보다 더 심한 일본 기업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반도체 부품을 생산하던 일본의 페로텍이라는 회사는 올해 갑자기 한국에서 사업을 철수하겠다고 선언하였는데요. 한국의 법원이 일제 강제징용 손해배상 판결을 한 것을 이유 삼아 한국 법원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 더 이상 사업을 하지 않겠다는 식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페로텍이 한국 철수를 발표하기 두 달 전 부정경쟁 방지 및 영업기밀 보호 위반 혐의로 검찰에 기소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이가 없죠. 일본인들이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끔찍이도 싫어한다는 말은 절대 사실이 아님이 드러났습니다. 반면에 한국 기업들은 해외에서 일본 기업들과 전혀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 가지 예로 총 GDP의 4분의 1을 삼성이 담당하는 베트남에서 삼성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비중을 투자하고 있는 한국 기업이 바로 SK인데요. SK는 베트남의 맹그로브숲 복원 사업부터 20년 넘게 진행해온 기형 어린이 무료 수술 지원에 무료 정보기술교육센터 등을 통해 베트남 사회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지원을 많이 해줬던지 베트남 최대 규모의 식품회사인 마상그룹의 응웬 당꽝 회장은 SK의 사회적 가치 창출 노하우를 배우고 싶다 고까지 전했습니다. 한국에서 1%도 안 되는 세금을 내고 기술과 돈만 해외로 유출시키며 기부에는 스크루지보다 더 인색한
일본 현지인들이 공유하는 사진들이 한국 사람들에게 예상치 못한 큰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 일부 식당들에서 본 식당은 한국산이나 중국산 식자재를 사용하지 않고 있다는 것과 한국인과 중국인은 출입 금지이다 라는 공지가 식당 밖에 붙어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와 같은 공지가 왜 식당에 붙게 되었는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국내 네티즌들은 보통 이런 한국인 식당 출입 금지가 대마도와 같은 곳에서나 보던 것인데 도쿄나 일본 도시에서도 나타난 것은 충격인데다 현재 일본도 못 가는데 무슨 상황이냐는 것이죠. 바로 이것은 일본에서 한국과 중국을 일본에 입국 금지한 시일 내외로 공지가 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가 한중을 동시에 못 오도록 조치를 하자 일부 식당들이 이에 동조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의 대한체육회가 일본산 식재료를 거부하고 한국산 식재료를 도쿄올림픽 선수단에게 공급할 계획을 세우자 이에 대한 반향으로 저러한 문구도 일반 식당에 등장한 게 아닌가 하는 추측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현지에 사는 한국인들은 이러한 식당들은 대부분 극우 세력일 것이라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결정적으로 아베 총리는 한중을 입국 금지한 결정에 대해 본인 스스로 정치적 결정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치적 결정이라는 것은 아베 내각의 지지율 및 일본의 보수층의 요구를 들어준 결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일본 정부에 발맞춰서 일부 식당들은 한중 여행객의 일본 여행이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중국인을 입장 금지를 시킨 것입니다. 거기에 한국산, 중국산 식재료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도 자주 등장하는 한국 때리기의 일환으로 행해진 정치적인 계산이 깔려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일본의 매체들은 지금까지 일본은 친중국적인 정책을 써왔는데 아베 총리의 발표는 황당하다는 의견입니다. 시진핑 국가주석 국빈 방문 등을 오랜 시간부터 공들이는 등 아베 내각은 중국을 동반자라고 칭해오는 상황이었죠. 그러나 아베 내각을 지지하는 보수층들은 시진핑 국가주석 국빈 자격 방일을 극도로 반대해 왔었습니다. 결국 아베 총리는 보수층이 원하는 요구사항을 동시에 반영해 이번 한중 입국 금지를 결정한 게 되는 셈입니다. 여기에 더해 일본 국민들의 여론도 마찬가지로 한중 입국 금지 조치를 찬성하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NHK의 설문조사를 보면 무려 77% 일본 국민이 한중 입국 금지를 찬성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결국 도쿄올림픽과 각종 일본 상황에 대한 무능으로 지지율이 30%대에 머무르던 아베 내각에서는 한중 관계를 파탄시키는 것보다 자신들의 내각의 지지율을 당장 끌어올리는 것이 급선무였다고 파악되는 것이죠. 아베 총리는 외무성이나 전문가와의 회의도 거치지 않은 채 한국과 중국을 못 오도록 조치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극단적인 조치는 아베 내각의 지지율을 일시적으로 올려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긴 합니다만 국제관계에서 커다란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중국의 반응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 방일이 연기된 그 다음에 곧바로 일본이 중국 비자를 정지시킨 것은 중국이 굉장히 배신감을 느끼는 부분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은 반드시 일본보다 더한 조치를 계속 내보낼 것인데 일단은 처음 반응으로 중국은 일본 비자를 무제한 효력 정지시키는 대응을 해놓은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 상황이 정리된 다음에도 중국이 비자를 풀지 않으면 중국에 많이 의지하는 일본 경제는 큰 타격이 옵니다. 일본판 뉴스위크지는 일본이 한중을 금지한 것은 아베 내각의 큰 오판으로 경제적 손실로 연결될 것으로 지적했습니다. 이 와중에 일본의 한 전문가는 일본 국회에 나와서 전 세계에서 한국만 특별하게 일을 잘하고 있으며 이를 본받아 미국과 호주, 독일 등이 드라이브스루 시스템을 도입했는데 일본은 뭐를 하는지 모르겠다며 통탄했습니다.
뉴스위크지는 일본의 시스템상 아베 내각의 소수만이 국가의 주요 결정사안을 쥐고 있어 변화가 힘들다고 지적합니다. 이와 같이 일본 당국의 조치에서 불거져 나온 식당 출입금지 문제를 비롯해 한중일 외교는 갈수록 험해지고 있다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